우리 진새골 사랑의 집에서는 모든 크리스찬들의 가정을 명품 가정으로 만들기 위한 특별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하와이에 있는 열방대학의 하트브릿지 공연팀이 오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젊은 다 차세대들을 소질별로 구분을 해서 특별 교육을 실시하고, 부모들에게는 명품 가족을 만들기 위한 새로운 교육을 시키는 그런 과정을 마련했기 때문에 본인의 가정을 명품 가정으로 만들기를 원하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새골 사랑의 집에서 팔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명품 가족 캠프를 개최합니다. 미국 한마음교회 협조로 하와이 열방대학 예수전도단의 하트브릿지 공연팀의 공연과 자녀들을 소질별로 나누어 특별 지도합니다. 가정을 명품 가정으로 만들기를 원하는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